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 일 화요일장 셀프 정리 시간입니다. 음, 첫 번째 당일 상한가, 두 번째 시간 외 상한가, 세 번째 오늘의 주도 테마는 무엇이 있을까요? 네 번째 오늘의 시장을 본 느낌은 어떠했나요? 그 다음 다섯 번째 제일 중요한 거죠. 감사 기도 시간을 드리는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주식과 함께 인생의 긴 여정을 공부하는 성장 채널. 앞에 거 땅땅땅. 주, 인, 공. 주인공 티비 시작합니다. 자, 오늘의 상한가를 먼저 살펴보시겠습니다. 우리바이오, 화이자, 그린케미칼. 근데 얘는 왜 갔죠? 음, 케이피엑스 홀딩스. 아, 얘는 케이피엑스 생명과학이 가다 보니까 얘도 음, 따라갔나 보네요. 그 다음 일신바이오, 음, 콜드체인이죠. 그 다음에 대한과학, 뭐 콜드체인, 케이피엑스 생명과학, 음, 화이자, 그 다음 에이비 프로바이오 이렇게 갔습니다. 아, 그런데 왜 갔는지 모르는 상이 몇 개 있네요. 음, 공부를 좀 더 해야겠습니다. 그 다음 제일약품하고 어, 제일파마홀딩스는 음, 이제 좀 다 온 것 같죠? 네. 그 다음 뭐 라파스. 주로 오늘은 그러니까 화이자 관련주와 뭐 콜드체인 관련주, 의료나 뭐 그런 쪽으로 많이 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기차 쪽에서는 엘지화학의 분사 수혜를 입고 있는 신성 델타 테크가 아, 가져왔습니다. 그 다음 음, 에스오일, 네. 그 다음 서린바이오도 음, 라파스, 아, 세계 일 위 마이크로니들 화이자 백신 단점 해결 기대감의 상승세. 예, 특징주를 조금 더 읽어보아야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오늘 어, 주력 관심으로 두었던 종목군은 음, 일신바이오입니다. 일신바이오.
자, 쭉, 쭉, 쭈쭈쭉, 빠바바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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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자, 이때도 검색기에 걸려가지고 홀딩 했었는데 그 다음날 별로 재미가 없어가지고 던졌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쭉 내려와서 다시 어, 밑에 바닥을 공구리 치고 그 다음 거래량 동반하면서 어, 선을 뚫어주면서 상한가 안착한 모습입니다. 음, 오늘 뭐 낮에 잠시 산에 그 바람 쐬러 갔다 오니까 상한가 꽃이 피었습니다 하고 노래 부르고 왔는데 정말 상한가 어, 가긴 갔어요. 네, 그렇지만 사실 이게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끝이 없죠. 아, 우리 바이오 여기서부터 계속 신호 들어왔는데 너무 아깝고, 케이피엑스 생명과학 여기서도 상을 못 가가지고, 그죠? 그때는 누가 갔냐면 캐시코트레일이 갔거든요, 금요일날. 그래서 얘가 더 대장이다 했는데 얘는 이렇게 움직이는데 어, 케이피엑스는 상, 상, 점상. 어. 그 다음에 대한과학도 어제 신호가 들어왔고, 근데 사실 조금 어제 갖고 있다가 에이 이등 주다 그러고 던졌더니 오늘은 또 갭으로 떠가지고 상한가 말아버렸습니다. 그 다음 일신 바이오, 그 다음 세운메디칼, 어, 얘도 매나 뭐 의료 관련주죠? 어, 제 이야기인데. 음. 근데 일진전기 얘도 뭐 조금 그런데, 아, 얘는 일진그룹은 그 일진 다이아, 일진 머티리얼 걔네들은 잘 가는데, 뭐 일진 홀딩스, 일진전기 얘들은 조금 움직임이 사실 좀 양자입니다. 그래서 별로 좋아하지는 않지만 어, 얘네들 테마가 이루어서 가나 해서 한번 올려두었고요. 음, 에이비프로바이오 얘는 왜 상한가 간지는 없고 그냥 상한가 갔다는 것만 있네요. 팍스넷이나 네이버 가서 조금 더 조회를 해봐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에스지 충방이 저는 잠시 검색기에 걸려가지고 봤는데, 어, 요날 제가 사실 매수를 했었고, 어, 그 영상 지금 지워지고 없지만 그때 이렇게 동그라미를 계속 쳤어요. 제가 좋아하는 패턴입니다. 쿵짝, 콩닥콩, 콩닥콩. 네, 그래서 오늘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주어서 일단은 상을 못 말길래 차익을 저는 했고요. 그 다음에 스페코는 어제도 걸리고 오늘 또 일단은 걸려주었습니다. 요 놈이 아, 사놓고 갔었는데 이십 퍼센트까지 올랐더라고요.
해필 산에서 즐겁게 놀고 있을 때 두 시 삼 분부터 제가 영상을 찍었고, 요때는 이제 잔디밭에서 이제 워킹을 하고, 워킹을 할 때 얘는 이십 퍼센트를 갖고 <laughs> 아, 영상을 찍을 동안 한창 내려왔다가 집에 오니까 아, 벌써 역사는 아, 저 건너편이라서 일단은 음, 매도를 했습니다. 현금을 또 보유해야 내일은 또 내일의 태양이 뜨니까요. 자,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그린케미칼. 음, 얘는 어제도 사실 좋았고, 그러니까 음, 저 혼자만의 생각이지만 차트가 좋은 상태에서 시간 후에 상을 가는 것은 그 다음날 상한가 가는 확률이 높고, 어, 차트가 별로 이상 꾸리꾸리한데 시간 후에 상간 애들은 그 다음날 어, 갭으로 뜨고 음봉으로 마감하는 수가 좀 많다. 그냥 혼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린 케미칼 얘도 뭐 케미칼이다 보니까 음, 얘도 재료가 없네요. 일단 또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그래서 그린 케미칼은 어제 시간 외에 상을 갖고 오늘 또 상을 갖고, 예, 모습이 좀 참해서, 아, 역사적 신고가 나왔네요. 네, 그래서 얘는 그린 케미칼 일단 이쪽으로 빼두고, 그 다음에 얘들은 다 지워버리고, 그 다음 오늘 시간 외의 상한가는 헐, 오마이. 어, 얘는 쭉 오르고, 음, 그쵸? 이제 돌렸는 상태인데, 어, 그거네요. 시간 외에 벌써 상을 가버렸네요. 쟤네들은 안 걸리겠고, 아남전자가 내일 아침에는 걸릴 수 있지만 조심은 해야 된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 넣어두고, 대신 제 창에 아남전자를 별도로 빼놓겠습니다.
자, 오늘의 테마 정리는 음, 뭐 화이자죠, 화이자. 화이자, 화이자. 뭐 화이자 관련, 화이자 관련. I don't know. I don't know, maybe. 뭐 그렇습니다. 그죠? 음. 일단 프롬파스트는 음, 한번 뚫어주고 어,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얘가 뭐 세종시 어쩌고 저쩌고가 아직 조금 이슈가 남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지켜볼 거고요. 어, 케이씨코트렐 쿵짝짝 패턴. 근데 요즘은 이런 건 이제 제가 제일 많이 그 오류가 나고 안 되는 파트가 어디냐면 눌림목입니다. 저는 낙주하고 어, 눌림목에는 별로 승산이 없고 어, 돌파, 돌파가 가장 저하고는 맞습니다. 아, 그 다음 또 <laughs> 추격 매수. 아, 근데 요즘은 좀 하지 않습니다만, 아, 아, 추격 매수 해가지고 그 펜싱 칼처럼, 음, 윗꼬리 장렬이면 정말 너무너무 아프죠. 자, 오늘은 음, 엘지 분사에서 조금 움직이고 삼아알루미늄도 조금 움직이다가 알루코도 조금 부르릉 하다가 어, 조금 쉬었고요. 그다음 인지컨트롤스, 음, 얘도 괜찮네. 네, 인지 디스플레이도 괜찮고요. 예, 얘는 약간 높죠? 어, 그죠? 높다 보면 위로 못 가면 밑으로 툭 처지니까 일단 그렇습니다. 그리고 동국 아렌에서 얘가 은근 강하네. 이렇게 기, 음, 상승하고 요렇게 요렇게 패턴 뭐 만드는 모습입니다. 음, 종가 베팅을 했다라면 좋았지 않을까. 그냥 그렇다는 거고요. 뭐 제가 뭐 차트 박사도 아니고 어 뭐 미래를 볼 수 있는 뭐 스페셜한 그 능력을 가진 것도 아니고 그냥 혼자 차트를 보면서 차트와 함께 어, 이야기를 해보는 겁니다. 아, 그리고 그 오늘 그 모 유튜브에서 그 화이자가 이렇게 백신이 나오면 음 이제 항공주하고 여행주가 어, 가지 않겠나라고 했는데 에이, 얘들이 다 시초가가 최고가예요. 거의 음봉이죠. 근데 얘네들은 이러다가 예를 들어 이런 패턴이면 얘처럼 음봉, 음봉, 뭐 음봉 하다가 다시 돌리는 양봉, 양봉, 양봉 나오는 패턴도 있으니까 그냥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풍선, 노란 풍선, 얘도 그냥 만약 이거 상한가 간다고 지금 이십팔 퍼센트에 샀다. 못 팔았다. 아, 그쵸? 네. 그러니까 항상 그 시가갭이 과하게 일어나는 종목군은 상도 가지만 음봉 맞으면 굉장히 그 출혈이 크다. 네. 그거 생각하시고 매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신의 기술이 있어서 그 칼 손절을 하시든지. 음. 그 다음에 이제 형제들 어제 이렇게 모아둔 거에서 두 개씩 하니까 너무 눈이 아파가지고 다시 네 개씩 요렇게 이제 정리를 했는데, 음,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한눈에 쏙쏙 들어오네요. 자, 우와, 벌써 십이 분, 십삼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음, 오늘의 시장은 화이자. 근데 화이자가 계속 갈 수도 있지만 추격 매수는 또 안 사면 상이고 사면 미끄러질 수 있으니까 내일은 내일의 새로운 태양이 뜨는 종목군으로 가서 수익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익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수익을 주신 분께 정말 감사를 드리고 내일도 더 꼼꼼하고 더 자신감 있게 더 신중하지만 좀 더 과감하게 매수를 하는 트레이더가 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긴 영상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Have a nice day가 아니고 goodbye. Bye.